간증사연 두 번째 이야기, CEO에서 노숙자가 되기까지 나를 부르신 하나님, 데이빗. 챕터 8, 여덟 번째 마당, 주님을 잊고 쓰레기 같은 12년의 삶. 그러나 주님은 지켜보시다. 지난 시간 교회의 작전 헌금 사건으로 저는 주님을 멀리하고 교회를 떠났던 이야기로 끝을 맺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주님을 떠나 즐거운 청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대학교를 막상 가보니 저에게는 초보 수준인 컴퓨터 공부를 가르치는 것을 느끼고 저는 매우 무료하고 따분한 생활을 했습니다. 이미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당시 웬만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마스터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 아는 것을 얘기하고 있으니 심심했던 것이죠. 학교 제출해야 될 프로젝트는 제일 먼저 제출했고 다른 애들을 보는 저는 교만에 가득 찼습니다. 그 친구들이 많이 저한테 물어봤지만 저는 그렇다고 그 친구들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같이 몰려다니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다른 것에 더 관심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말대로 다른 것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돈을 벌고자 함이었습니다. 돈이 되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돈 벌 궁리만 하였습니다. 방학 때는 돈만 벌기 위해 다른 것은 전혀 안 했습니다. 여러 인맥을 이제 소개받아서 어떤 회사들의 그 관리 시스템, 그러니까 총무, 인사, 예를 들어 회개, 이런 시스템을 외주받아 프로그램을 짜서 공급하기도 했습니다. 그걸로 돈도 벌었고요. 근데 당시에는 이제 새로운 언어인 파스칼이란 게 이제 나왔습니다. 볼랜드 파스칼이라고 했는데, 그 볼랜드 파스칼이란 것에 심취해서 그게 그러니까 화면을 이렇게 막 그래픽으로 그려주고 이런 역할들을 하는 것을 이제 해주는 그런 언어였기 때문에 제가 돈 벌기에는 딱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컴퓨터 바이러스가 생겨나서 많은 컴퓨터가 피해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때 혜성같이 나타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안철수. 여러분이 그 잘 아는 안철수. 네. 바른미래당인가요, 지금? 그것을 만들고 <laughs> 정치에까지 간 사람이고 지금 독일을 갔다 이러는데, 그 사람이 백신을 처음 소개해서 안철수라는 이름을 컴퓨터 세계에 알렸죠. 그에 대응해서 이제 최철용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분은 이제 뭐 도깨비라는 그런 어떤 한글 관련된 프로그램도 만들고 했는데 그 바이러스 퇴치 프로그램을 그 사람하고 둘이 최초로 만들었죠. 저도 당시에 그 C브레인이란 바이러스가 처음 나왔을 때 그거를 막 분석하고 연구해서 바이러스를 해결해주는 기계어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서 회사를 돌아다니면서 그 프로그램을 팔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회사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기업 시스템 관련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줬기 때문에 그 회사 바이러스가 걸리면 제가 그걸 해결해야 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수입이 좀 생겼었죠. 그것들을 해결해 주면서. 그리고 또 다른 면에서는 컴퓨터 하드웨어에도 관심을 둬서 청계천 용산 등에서 이제 방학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걸 통해 이제 컴퓨터 조립에 대한 노하우도 쌓고 트렌드도 읽고 유통구조도 그때 많이 이해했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어서 하겠구나. 그 고객을 상대하는 방법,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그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컴퓨터 학원이 이제 붐이 막 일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때 이제 컴퓨터 학원 강사를 했었습니다. 학교를 끝내고 아이들에게 매우 인기가 있었고 학부모들이 집에 컴퓨터를 막 놓기를 원했습니다. 그 피아노 아이들 가르치면 결국 집에 피아노 놓듯이 그때 당시 학원에 있는 컴퓨터를 하는 것만 아니라 집에 컴퓨터를 놓아주고 싶은 학부모들이 많이 생겨서 저는 컴퓨터 상가에서 일을 했던 경험을 살려서 컴퓨터를 조립해서 그 학부모들한테 팔았습니다. 엄청 많이 팔았습니다. 전 대학생으로서 웬만한 직장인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었고 더욱더 저는 뭐 자신감이 넘치고 으쓱하고 교만하기 시작했었죠. 학교 수업을 들을 때는 너무 바쁜 생활에 뭐 졸기도 많이 졸았습니다. 도대체 내가 학생인지 내가 돈 벌기 위해서 사회생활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저에게는 쉼이란 게 없었습니다. 그저 돈을 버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안 좋은 취미가 생겼습니다. 돈이 생기니 스트레스도 풀고 싶고 그것을 해소할 돌파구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빠지게 된 것이 나이트클럽이었습니다. 우연히 밤에 지나가다가 보게 된 나이트클럽을 보고 한번 가볼까 생각하다가 거기서 이제 빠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저는 거의 막 바쁘게 일을 하지 않는, 공부하지 않는 그 금요일 밤, 토요일 밤 나이트클럽에서 거의 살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 저는 친구들과 막 몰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저 혼자 가서 스피커, 그 대형 스피커 앞에 막 스피커를 부어잡고 막 하고 흔들어댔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미친 짓인 것 같습니다. 그 시끄러운 음악에 몸을 맡기면 막 몽롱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제 잠재의식 속에 왜 내 인생이 이렇게 팍팍 바뀌고 어머니는 고생하시고 아버지가 가끔은 미운 감정이 막 몰려왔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편한 삶을 살다가 정말 고등학교부터 이렇게 내 삶이 변했고 그렇게 됐느냐. 그런 것들이 반대 욕구 충족이 그런 것으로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분이 하신 유언도 <laughs> 잊었습니다. 그 세 가지 유언도 다 잊고 저는 주로 이제 이태원과 강남 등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알게 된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그들은 주로 신촌과 이태원 등지에서 장사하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저하고는 삶의 방식이 달랐습니다. 그 나이트클럽 그 웨이터들하고도 되게 잘 알았고요. 그래서 그들하고 좀 친해졌었습니다. 저보다는 돈도 훨씬 많았고 여유로워 보였습니다. 뭐 저는 그래도 이제 뭐 대학생일 뿐이고 그들은 제 시각에는 나이는 같은 또래인데 어른이었습니다. 인생이 닳고 다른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욕도 찰지게 하고 지금 생각하면 학생하고 어울릴 수 없는 그런 그 딴 세계의 삶을 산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이는 비슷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이태원 어느 쪽방에 모여서 도박을 하거나 포커 이런 거 진짜 많이 치고요. 그리고 대마초를 몰래 피우기도 했습니다. 저도 거기에 휩쓸려서 그들과 소위 말하는 불금, 소위 말하는 그 불타는 금요일을 보내는 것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제가 꼭 그들과 함께 있으면 학생이 아니라 막 어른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나이트클럽에서 마음에 드는 여자라도 만나면 소위 one night stand 등은 서슴지 않았습니다. 제 첫 차는 포니 엑셀이었습니다. 르망을 살까 하다가 엑셀이 더 좋아 보였습니다. 물론 대학교 졸업 전에 에스페로라는 차를 보고 너무 사고 싶었는데 나의 첫 차 엑셀은 나의 향락생활에 좋은 기동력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런 타락한 영혼을 가진 친구들과 지내면서 너무 부러웠습니다. 저도 웬만한 직장인보다 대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돈을 많이 벌었지만 그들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새벽 5시 정도 되면 그들과 이제 마지막 해장술이나 뭐 그 포장마차에서 우동 등을 이제 먹으면서 해가 밝아오는 것을 매주 보았습니다. 그리고 주일은 하루 종일 집에서 잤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까맣게 잊은 채 대학생활이 지났습니다. 저의 어떤 교만과 자만심은 더욱 커졌고 저의 생활은 그러나 근데 승승장구였습니다. 대학 졸업하고 바로 그냥 첫 직장인 현대그룹을 여유롭게 들어갔습니다. 당시 알아보니까 700대 1의 경쟁률을 제가 뚫었다고 했습니다. 참, 어떻게 그렇게 계속 됐는지는 모르지만 제 생각엔 그때 당시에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전 대학 때 공부뿐 아니라 사회활동을 한 포트폴리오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리스트가 면접관들이 관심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공부한 사람보다는 대학 다니면서 여러 가지 활동과 사회 경험을 한 것을 높이 평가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현대에 들어가서 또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뭐 연도 우수사원 표창도 받고 굉장히 열심히 일했습니다. 저는 오히려 프로그래머로서의 길보다는 마케터의 길을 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개발 쪽을 그만두고 마케팅 쪽으로 옮겨서 어떤 그런 IT에 관련된 마케팅 쪽으로 이제 일을 했습니다. 아이디어가 막 무궁무진하게 솟아났습니다. 그런 생활을 보내던 즈음에 나에게 우연히 나타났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당시 저는 이제 PC통신을 많이 하고 있었고 그 채팅에 접속해서 어떻게든지 작업을 해서 주말에 여자라도 만나볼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저에겐 이 낚인 여자와 소위 번개, 그때 당시 번개라고 그랬습니다. 그 만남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막 부천까지 달려갔습니다. 그 친구가 사는 부천까지. 처음 보는 순간 무슨 하늘의 선녀가 강림한 것 같았습니다. 너무 이뻤고요. 거의 뭐 저희 이상형이었습니다. 외모적으로. 저는 여러 여자를 <laughs> 경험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정말 진지하게 한번 잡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 친구는 저에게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성격도 착하고 그런 것 같은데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데이트를 하려고 해도 자꾸 어떤 모임이나 행사 같은 곳으로 저를 끌고 갔습니다. 근데 그 행사에 가면 환호하는 박수 속에 등장하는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잠실 무슨 역도 경기장 무슨 그 체육관 뭐 이런 데서 많이 행사를 했었는데 그 환호하는 한 인물, 정명석. 네, 여러분이 알고 계실 수도 있는 JMS 이단 종교를 만든 정명석입니다. JMS 정명석, Jesus Morning Star라고 하죠. 저는 그 정명석의 고향인 그 석막리, 그 사단의 소굴에도 가기도 했습니다. 그 여자 덕분에. 제가 앞으로 이 두 번째 간증을 끝내고 나서 세 번째 간증으로 돌아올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 JMS를 경험한 것이. 제가 그 JMS를 짧게 경험하면서 느꼈던 간증을 할 겁니다. 그러나 그곳으로부터 제가 어떻게 나오고 깨닫게 된 건지는 세 번째 간증을 통해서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얘기를 하게 되면 이 두 번째 간증이 너무 늘어집니다. 그건 별도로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제가 그곳을 나올 때 경험을 좀 짧게 설명드리면 주님은 저에게 너무 많은 환상과 꿈으로 저를 돌이키시려고 노력했습니다. 너무 많이 그걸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마음속에 이 여자한테만 관심이 있었지 그 JMS 별 관심 없었는데 들어보니까 재미는 있더라고요. 속으로 막 배꼽 잡고 웃은 적도 많으니까요. 지금 생각하면 주님은 저를 계속 지켜주시고 기다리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현대에 있으면서 미국 출장을 많이 다녔습니다. 우연히 미국 사는 지인으로부터 소개받은 미국 실리콘밸리의 한 회사 사장으로부터 스카우트 제의도 받았었습니다. 그때 그것을 만약에 결정했다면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일했을 거고 또 다른 인생이 열렸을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미국은 정말 따분한 곳이라 생각했습니다. 온갖 유흥과 재밌는 것이 많은 한국을 별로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뭐 자신감도 있었고요. 좀 더 저는 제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다른 회사를 알아보다 현대를 떠나 삼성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삼성은 정말 이상적이고 제가 발전하기에 너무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문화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친절했고 예의롭고 현대는 좀 터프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laughs> 이상적인 회사였습니다. 당시 제가 다니던 그 삼성은 지금의 구글과 같이, 제가 삼성 SDS를 다녔는데 구글과 같이 모든 IT에 있었던 사람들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기업 1위였습니다. 뭐 국내 최고였죠. 그러나 저의 밤과 낮은 달랐습니다. 여전히 저는 밤에는 힐튼에 그땐 파라오를 하고 있었습니다. 신사동 줄리아나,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등의 클럽을 전전하였고 세련된 아주 풀 튜닝된 빨간 티브론을 사서 그걸 뭐 풀 튜닝을 했습니다. 막 엔진 꽝꽝 소리 나고 막 오디오도 풀 튜닝해서 막 쿵쾅거리고 그러면서 밤의 문화를 즐겼습니다. 차에서 튜닝된 오디오를 쿵쾅거리면서 지나가던 <laughs> 여자들도 막 꼬시려고 하고 그마저도 막 안 되고 클럽에서 뭐 안 되면 그 성적 욕구를 해결하고 싶을 때는 막 미아리 텍사스, 뭐 천호동, 심지어는 막 인천의 옐로우 하우스까지 소위 말하는 정말 주님의 성지순례가 아니라 그 성지순례를 다닐 정도로 쓰레기가 따로 없었습니다. 제 인생은. 좋은 직장에 넉넉한 돈도 많았고 뭐 대학 다닐 때부터 돈 번 것들도 있었고 현대 삼성을 거치면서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요. 저를 12년 동안 사로잡아 정말 저는 악마의 장난감이자 악마의 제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삼성에 다니면서 저는 제 운명인 제 아내를 만나게 됩니다. 같은 삼성 사람이었고 저에게도 결혼과는 연애관과 너무 달랐던 것 같습니다. 끼 있고 자유로운 여자가 아닌 조신하고 정직한 바른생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제 아내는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냥 절에 다니는 것이 아닌 찬불가를 부르고 수시로 막 천배를 하던 보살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저희 쓰레기 같은 삶과 전혀 반대의 경건한 삶을 사는 아내의 모습에 저는 매력을 느끼고 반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자유로운 영혼이었는데 아내는 굉장히 규범적이고 정직하고 딱 부러지고 진짜 제복을 입혀놓으면 딱 어울릴 만한, 오히려 막 경찰을 하거나 그랬으면 아마 멋있는 여자였을 것 같습니다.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저는 좀 슬렁슬렁 넘어가는 데가 좀 있었던데, 제 아내가 그런 불자적 행동을 할 때면 그런데 제 영이 어딘가에서 막 아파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아마 하나님을 몰랐다면 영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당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대학교 시절 저는 어떤 중학생의 과외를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그 친구의 할머니는 정말 보살이었습니다. 딱 봐도 그냥 보살이나 아니었으면 무당이 되실 분이었는데 가만히 앉아서 누가 어떤 일을 당하는지도 알고 있고 막 가만히 앉아있으면 아버지 오신다 딱 하면 좀 있으면 자기 아들이 옵니다. 방 안에 막 부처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그런데 제 사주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나를 살펴도 내가 어떻게 미래가 펼쳐질지 말씀하지 못했습니다. 그 할머니는 저에게 그랬습니다. 온갖 잡신이 다 들어있어서 내가 무엇을 말하게 하지 못한다, 너에 대해서. 그런데 그 잡신이 너무 강하다. 혹시 교회 다닌 적 있냐? 예수 귀신이 들려있는 것 같아 라고 말하였습니다. 저는 그냥 웃으면서 한때 뭐 교회란 곳을 다녔었죠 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저는 모든 그 즐거웠던 싱글 라이프를 접고 착하게 그리고 성실한 남편으로 아내와 즐거운 신혼생활을 하고 아이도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저는 교회를 다니지도 않았고 주일은 그냥 일요일이었습니다. 오히려 주말을 껴서 겨울에는 스키를 엄청 타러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와 아내를 주님이 부르시기 위한 계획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 계기를 만든 시련, 그 사건들이 하나하나 주님의 계획 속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강력한 임팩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